특장차 수입차 정비 최적 입지. 대구 동구 정비공장 명도 가능. 고객 맞춤형 공장 매매. 동대구 핫플레이스. 대지 칠백육십일 평, 평당가 팔백만 원대 정비공장 매매 기회. 지하철역 칠 분 거리. 이백 평대 연면적, 넓은 마당의 동구 공장 지금 잡으세요. 육십억대 급매. 동구 동호동 공장, 공인중개사가 강력 추천하는 시너지 효과 지역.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성공적인 가치 투자를 함께하는 대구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대구 동구 동호동에 위치한 아주 특별하고 매력적인 정비공장 매물을 소개드립니다. 단순히 물건 정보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장이 가진 진정한 가치와 투자 가치, 고객님께서 왜 이 매물을 주목해야 하는지 강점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최적의 입지 일반 공업지역의 프리미엄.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구시 동구 동호동에 자리 잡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입지 조건 중 하나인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이미 정비공장 및 관련 업종이 밀집되어 있어 지역 내에서 자연스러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치 잘 짜인 퍼즐처럼 부품 수급이나 기술, 교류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인프라가 이미 구축되어 있다는 점이 이 동구 동호동 공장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현 세입자가 특장차 정비공장으로 운영 중이었던 만큼 특장차나 수입차 전문정비 공업사로 운영할 경우 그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대지 면적이 이천오백십육 제곱미터 약 칠백육십일 평로 굉장히 넓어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나 넉넉한 주차 및 작업 공간 확보가 매우 용이합니다. 넓은 마당은 물류 이동 및 야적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교통의 심장, 접근성까지 완벽한 공장. 이 동구 동호동 공장의 가장 눈에 띄는 교통장점은 바로 지하철역 도보 칠 분 거리라는 점입니다. 공장 매물에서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은 직원과 고객의 이동 편의성을 크게 높여주며 동선이 매우 쾌적합니다. 주변 주요 교통 인프라를 분석해보면 동대구역이나 동대구복합환승센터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되어 광역 교통망과의 연계성이 뛰어납니다. 고속도로 아이씨 접근성 또한 우수하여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주요 시설과의 거리도 사업 운영에 긍정적입니다. 예를 들어 대형 홈플러스나 롯데마트 등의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 행정복지센터 등의 관공서 접근성도 높아 행정 업무 처리에도 유리합니다. 이러한 교통 인프라의 집중은 이 정비 공장이 가진 잠재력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세 번째, 투자가치 심층 분석. 이 공장의 연면적은 오백이십칠 점 오사 제곱미터 약 백육십 평이며 지상 일 층 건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현재 용도는 정비공장이며 추천 용도는 자동차 관련 시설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워낙 대지가 넓어 많은 차량의 주차 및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육십억 팔천팔백만 원으로 평당 가격은 약 팔백만 원대이며 고객님의 조건에 따라 가격 조정의 여지가 충분합니다. 더욱 매력적인 점은 현 세입자 명도가 가능하다는 조건입니다. 계약 후 명도에 대한 불확실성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매매 후 새로운 사업 계획을 세우기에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동구 동호동 공장은 단순히 사업장을 사는 것이 아니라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최적의 사업 환경을 구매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와 미래의 사업 확장을 위한 교두보가 될 수 있는 이 정비공장 매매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현장 방문을 통해 그 가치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넓고 활용도 높은 대지와 뛰어난 입지 조건, 그리고 절충 가능한 매매가까지 이 모든 것을 갖춘 동구 동호동 공장은 고객님의 사업 성공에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